2025년 집 사도 될까요? 6.27 부동산 정책 발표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. 지금 기다려야 될까요? 지금 사면 집값 떨어질까 봐 무서워요. 그런데요, 기다릴 수 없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하반기에는 평택으로 꼭 이사해야 하시는 분들, 결혼 앞두고 신혼집을 구해야 하시는 분들, 전세 만기로 이사 준비 중이신 분들, 더는 미룰 수 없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다면 제가 상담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. 대출 확인하셨어요? 조건만 보고 대충 계산하지 말고 실제로 받을 수 있는 한도와 금리부터 정확히 확인해야 진짜 집을 비교하고 결정할 수 있어요. 여기까지 확인하셨다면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. 그럼 이 자금으로 평택에서는 어떤 집을 구할 수 있을까요? 실제로 제가 상담할 때 가장 자주 듣는 질문이에요. 혼자서 이걸 정리하기엔 정보도 많고 기준도 없고 복잡하죠. 그래서 제가 지역별 매매가, 전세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뒀습니다. 여러분 자금으로 가능한 단지 저와 함께 비교해보세요. 댓글에 체크 남기시면 평택 실수요자를 위한 내 상황 맞춤 아파트 체크리스트 바로 보내드립니다.